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계시록 19장 16절입니다. 예수님을 만왕의 왕이라고 할 때 혹자는 그러면 왜 만왕의 왕이라면서 정작 예수님은 이 땅에서는 그렇게 초라한 삶을 사셨는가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당시 로마 제국 같은 강대국의 왕자로 오셨다면 그나마 만왕의 왕이라고 인정할 수 있을 텐데 로마의 지배를 받는 피지배 민족으로 그것도 너무도 가난하여 더욱이 시골 동네 베들레헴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별 볼 일 없는 시골 동네 나사렛의 몫으로 성장하셨습니다. 만왕의 왕은 고사하고 유대민족의 분본왕도 안 되는 너무나 초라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많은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의 이런 조건들을 보면서 왕이라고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왕이 맞으십니다. 그것도 세상의 그 어떤 왕과도 비교될 수 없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심을 이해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백 년 동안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그들이 기다려온 메시아는 로마의 압제를 몰아내고 이 땅에 새로운 유다 왕국을 세울 다윗과 같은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메시아 예수님은 분명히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지리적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즉 하나님의 다스림을 의미합니다. 물론 공간적인 실제의 천국과 지옥도 말씀하셨지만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나라의 실현은 통치적인 개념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그런데 먼 옛날 영적 세계에서 큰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한때 계명성 샛별이라고 불릴 정도로 하나님의 총애를 받았던 천사장 사탄이 교만해져 왕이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추종자들과 함께 천국에서 쫓겨났습니다. 쫓겨난 사탄은 모든 악한 천사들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이를 갈며 하나님께 다시 도전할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사탄은 하나님과 대적하다 안 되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중에 가장 사랑하는 인간을 유혹해서 자신과 똑같은 죄를 짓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죄의 값은 사망이기에 영원토록 인간은 아무런 소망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소망을 주시고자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죄의 값을 치르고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후의 상황은 사탄의 생각과는 정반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고 누구든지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런 치명타를 맞은 사탄의 세력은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이 되면 최후의 심판대에서 모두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마지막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을 직감한 사탄의 세력은 더욱 기승을 부리며 저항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어떻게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려고 애를 쓰고 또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은 타락시키고자 애를 씁니다. 잠시 이 세상에 장악하고 있는 공중권세 잡은 사탄은 잔인하고 추악한 존재입니다. 이러한 추악하고 더러운 세상의 왕이라고 하는 사탄의 다스림을 받기에 지금 이 세상은 그토록 어둡고 혼란스러운 것입니다. 우리도 한때 가짜 왕의 통치 아래서 죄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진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우리는 죄에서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어둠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갔기에 사탄은 분노하여 우리에게 더 교묘하고 악랄한 공격을 가합니다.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모신 성도에게 이 사탄의 공격은 너무나 당연한 현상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을 사랑하라 입니다. 수제자 베드로에게도 먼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를 물으시고 나서 내 양을 먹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왕을 위해 어떤 사역을 하기에 앞서 만왕의 왕을 먼저 사랑해야 합니다. 구약성경 아가서 전체는 우리를 향한 왕의 러브레터와도 같습니다. 보잘것없는 우리의 사랑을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은 받길 원하십니다. 왕의 권위가 두려워 마지못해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연인처럼 진정으로 뜨겁게 왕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다윗 왕은 실수와 고난이 많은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총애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우리 자신에게가 아니라 예수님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탄을 대적해야 하고 싸워야 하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하지만 승리는 우리가 사탄을 증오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사탄을 물리치는 데만 집중한다면 자칫 내가 사탄과 비슷하게 닮아갈 수 있습니다. 영적 전쟁을 한다면서 말과 표정이 사납고 남과 자주 부딪히며 그런 이유로 평안과 기쁨이 없다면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사탄을 대적하기 전에 먼저 우리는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클수록 사탄을 대적할 힘이 강해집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은 우리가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으로 즐거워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면 사탄은 자연스럽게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나는 그 어떤 강한 사탄의 권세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한한 힘과 지혜를 갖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실제로 다스리길 원하십니다. 또한 그분은 실제로 우리를 창조하셨고 자신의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자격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고백한다는 것은 실제로 그분의 다스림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홍해를 건너오고 나서도 광야 생활이 조금만 힘들면 하나님께 불평하고 모세를 원망하며 애굽을 그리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많은 사람들이 한동안은 자신이 이전에 하던 세상의 사고방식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틈만 나면 이전 세상의 방식대로 살려고 하고 세상의 지배자인 사탄의 말에 흔들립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예수님을 만왕의 왕이라고 부르면서도 실제 삶의 현장에서는 충성을 바치는 다른 세상적인 왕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적인 왕은 예수님 외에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어떤 존재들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가족이 왕이 될 수 있고 어떤 이에게는 돈 혹은 어떤 이에게는 명예나 힘이 왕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내 삶의 진정한 왕이 되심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 가장 큰 왕은 바로 내 자신입니다. 그러나 이런 이중적인 삶은 반드시 우리의 참 임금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충돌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원자 예수님은 원하지만 왕이신 예수님은 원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구원받기를 원하지만 이 땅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탄은 항상 우리에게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어라 라고 속삭입니다. 내 인생은 내가 좌지우지해야지 왜 남의 말을 듣느냐라고 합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나의 왕좌에 조금이라도 위협이 될 존재가 나타나면 경계하고 없애려 합니다. 이런 헤롯 심드름이 우리 안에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아니라 거꾸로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의 욕심을 채워줄 요술 램프의 지니 같은 예수님을 원합니다. 그러다 그렇게 안 되면 시험에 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헤롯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내 안에 들어오시라고 초청하는데 정작 주인이 아니라 객으로 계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한 왕의 다스림에 아주 교묘하게 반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정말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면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인생의 왕좌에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분께 자리를 내어드려야 합니다.
이 땅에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자신이 왕이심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왕이라고 부르는 데는 거부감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실제로 우리 삶에서 왕권을 행사하려 하면 불편하게 여기고 때론 저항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일치하면 주님의 다스림에 기꺼이 순종하지만 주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다르면 불순종하거나 무시해버립니다. 이것은 반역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이상 절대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항상 교제하면서 그분의 뜻에 민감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서 5장의 여리고성 공격을 앞두고 혼자 정찰하던 여호수아 앞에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칼을 빼들고 서 있었습니다. 이 사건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공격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지휘권을 양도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민주주의가 아니라 신정주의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 앞에 놓인 문제들을 해결하려 하기에 앞서 먼저 우리는 철저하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 우리의 정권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삶에서 하나님의 충만한 능력과 은혜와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철저히 예수님의 왕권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크고 작은 복잡하고 힘든 문제들은 우리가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인정하고 순종할 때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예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베드로, 바울, 야고보, 요한 같은 사도들은 초자연적인 기적들을 행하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사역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보면 이들은 하나같이 자신들을 그리스도의 둘로스, 즉 종으로 표현하였습니다. 헬라어 둘로스는 종 중에서도 낮고 비천한 종을 뜻합니다. 사도들은 이렇게 자신을 낮추며 왕이신 그리스도에게 절대 순종하였기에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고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하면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가고 이 땅에서도 천국의 시민이 됩니다. 하지만 거기에 더해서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 되심을 인정하고 나는 그분께 절대 순종하는 종이 되기로 결단하면 주님의 능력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만약 내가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영역이 있다면 그것은 사탄의 놀이터가 될 것입니다. 고대 전투에서 용맹한 장군이 군대 제일 앞에서 적의 기세를 꺾고 뒤따르는 병사들을 위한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한 예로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군대를 쓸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승리를 발판으로 하여 승리한 것입니다. 죽음은 이때껏 그 누구도 돌파해 본 적이 없는 골리앗과 같은 어둠의 장수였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의 권세를 부활의 첫 열매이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너뜨리셨습니다. 난공불락이라고 여겨지던 사탄의 진영 한가운데로 주님이 돌파구를 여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두머리가 치명타를 맞고 휘청거리는 적 진영으로 거침없이 진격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패망을 직감한 사탄의 마지막 발악이 극렬할 것이므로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근심하고 깨어있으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지상 명령입니다. 그것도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명령, 타협할 수 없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반드시 해야 하는 절대 명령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군대입니다. 군대에서 명령은 절대적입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리신 지상 명령은 성도들이라면 예외 없이 모두 언제 어디서든 반드시 복종해야 하는 절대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부활하신 주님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말씀을 하신 뒤에 바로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우리를 지원할 것이니 가서 제자 삼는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가라는 말은 사탄의 권세 잡은 세상 가운데로 들어가라는 말씀입니다. 그 세상 한가운데로 복음을 전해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늘어가라는 말씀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방어만 하지 말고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 공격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며 힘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너희라는 말은 나 혼자가 아니라 동역자들과 함께 힘 모아 싸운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교회 공동체는 서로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어 함께 싸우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지하신 분이십니다. 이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은 오늘도 절대적인 주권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통치하고 계시며 지금도 길을 잃고 방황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찾아 구원하고 그의 통치 아래로 이끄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통치 아래 들어가기만 하면 누구든지 생명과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 모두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모시며 그분의 통치를 받는 은혜 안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왕의 명령에 절대 충성하는 그리스도인의 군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